이렇게. 이게, 이건 지금도, 이건 지금도 아프더라고요, 이거는. 이쪽으로 가면은 이쪽이었나 이쪽이었나? 이쪽이네. 튀어야겠다. 이걸로 불 저장해놓고 둘, 셋, 넷 저장해놓고 달려가서 아, 또 올라가냐, 치사하게 이렇게. 진짜 얘네가 제일 치사한 게 저거예요, 저거. 아이고. 이것도 안 맞고. 아유, 됐다, 됐다. 아우. 어우. 얘가 덩치가 커버리니까 자꾸 삑사리도 많이 나네요. 덩치가 크면 잘 맞을 것 같은데 나중에 그 드루이드까지 가면은 잘 맞추지 않을까 싶네요. 예, 드루이드는 워낙에 땅에 잘 붙어있으니까 때리기 수월한데 이 같은 경우는 안 그러니까 되게 번거롭네요. 바로 이제 엘클루스. 그러니까요, 이게 판정이 좀 이제 다리 사이도 판정이 있어가지고 되게 안 맞네요, 쓸데없이. 그러니까 얘로 하려면은 카단도 많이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어, 카단은 좀 인간형 보스여가지고 작아서 힘들지 않을까요, 나중에? 그럴 느낌인데 좀. 아, 골치 아프네 이거. 예, 이제 보스 두 개 남았죠? 엘클루스 잡고 카단 잡고 이러면 시즌 원이 끝나는데 그 시즌 원 끝나는 것도 헬은 헬이겠네요, 생각해보니까. 일단 이거랑 둘, 셋, 이거랑 하나, 둘, 셋, 넷 해서 이거랑 일단 다 모아놓고 다시 가면 되겠죠 뭐. 이렇게. 이제 엘클루스 용이랑 치고받고 해야 되는데 어딨니 용아, 용아. 와, 이, 이걸 피하냐 이걸? 이걸 피해버리네.
어, 이리 오네, 하필이면. 아니구나. 가운데로 왔다. 예전에 저것도 많이 했었는데 말이죠. 어, 가운데인가 이번에? 아씨, 이리 오네. 망했다. 망했다. 이거, 이거 불 끄는데 뭐 필요했던 걸 기억하는데 아마. 그래, 그러니까 이제 원래 그 벽 쌓고 하는 건데, 어, 어서오세요. 벽 쌓고 하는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혼자 하면 힘드니까 뭐. 그냥 맞딜 넣고 있네요, 제가. 열심히. <laughs> 완전, 어, 컨트롤 없이 그냥, <laughs> 예. 이 정도면은 마법사가 아니라, 예, 스태프로 때려잡는 수준인데 말이죠. 마법 쓰는 느낌이 아니다, 어째? 이건 좀, 양심이 많이 아프네. 이런 플레이를 하려고 이비를 한 게 아니었는데, 예. 이렇게 돼버리니까 좀. 그리고 이제, 시즌 원 최종 보스 잡으러 가야죠. 카단. 여기 진짜 여러가지로 극혐일 텐데, 여기가. 아, 카단. 카단은 솔직히 피오나가 제일 쉬워요. 제 체감상. 잠시만요. 아, 이게, 이게, 이게 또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가 또 이렇게 잘리냐? 잠시만요. 이렇게 된 김에 영상 좀 걸고 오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해버려가지고 이 김에 겸사겸사 이십 분부터 삼십팔 분까지니까 이렇게 걸고 이것도 저장을 해서 걸어놓고, 잠시만요. 제가 이걸 영상 편집하고 같이 하는 거거든요. 제가 잠시 이것 좀 내릴게요. 스크롤 좀. 아, 예. 아, 카단을 구해줘야 돼요? 누가? 오케이, 그렇게 되나요? 아, 그러고 보니까 카단도 좀 작으니까 얼려나? 안 얼, 얼 것 같기도 하고 안 얼 것 같기도 하고 어째? 얼 것 같기도 하고. 얼면 대박이거든요. 얼면 난이도가 확 내려가는데 물론 해봐야 알겠지만. 자, 자, 오, 어네? 끝났네. 그러면 끝났네요. 예, 벌써 일 페이지 끝났고.
수어 얼려주고, 예, 끝났네요. 내가 왜 걱정했지 대체? 예. <laughs> 아, 카다는 어네요. 예, 얼면 게임 끝났죠, 사실상. 예. <laughs> 뭐 그냥 어 많이 쉬, 정말 많이 쉬운데요. 이, 이건 좀. 이 정도로까지 쉬울 줄은 몰랐다 싶을 정도로 쉬워버리는데. 예. 아니, 그래서, 아니, 그래도 너프 됐었어도 이게 아무래도 전, 아, 아무래도 전 이걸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흔히 말해서 그냥 캐스팅을 해야 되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쉬울 줄은 몰랐습니다. 어쨌든 시즌 원이 끝났네요. 이걸로. 시즌 원 종료. 와, 예, 생각보다 <laughs> 예, 많이 쉽네. 그리고 빠른 스킵을 해야 되는데, 크, 요즘도 이 카다노 나오죠, 요즘에. 제가 저 카다노시 로망이었는데 뭐 그랬습니다. 됐고, 이제 시즌 원 다 깼다고 이렇게 알려주네요. 시즌 원 에피소드 텐 여신강림까지 끝났다. 예. 어떤 일이세요? 뭐 구사삼오님? <laughs> 오티엘? 오티엘이죠? 오티엘 저거. 구십 이후로는 탑 도세요. 탑. 레벨업이 급하시면 탑 도시면 됩니다. 레벨업이 급하시면은 여기 또 나오나? 안 나올 것 같기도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아, 아직 안 나오네. 그러니까 투쟁의 탑이라고 있을 거예요. 투쟁의 탑. 투쟁의 탑 가셔가지고 같이 하시면 됩니다. 탑 도시면은 예, 세 바퀴 도는 걸로 한 이틀? 이틀 내지 삼 일이면은 백 찍거든요. 굉장히 레벨업이 빠르, 빠릅니다. 물론 재미는 없어요, 솔직히. 그냥 뭐 말 그대로 레벨업만을 위해서 하는 거라서 어, 재미를 위해서라면은 어, 험난하시겠지만 시즌 쓰리 깨시는 것도 예, 어, 그 뭐냐, 듀란 재밌더라고요, 솔직히. 제가 첫 캐릭으로 리스타 키울 때 창스타로 듀라한을 가봤었었는데, 예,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뭐 유쾌했죠, 여러가지로. 깨는 맛도 있었고, 뭐 도와주는 분들도 많이 있어서 행복했고, 어, 물론 그 다음에 뭐 패도 많이 끼쳤죠. 그 물고기 잡느라고. 뭐 다른 방송하시는 스트리머 분인데 그분 저 따라 오셨다가 피 봤습니다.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구십 제 십이 강 아이템이라서 남아, 예, 그러니까 혼자 깨기는 조금 컨트롤 요구할 텐데 사 인 팟으로 가면은 그냥 녹이거든요, 완전. 하여튼 굉장히 쉬워요. 예, 다른 말로 표현하기 좀 어, 어렵고 제가 그냥 쉽다는 거 정도 알아주시면 됩니다.
음, 이게 아닌데? 아, 맞다. V구나. 스킬을 봐서 잠시 스킬 좀 찍을게요. 겸사겸사. 여기까지 이렇게 됐으니까 스킬을 찍을게. 환각은 아닌 것 같고 <clears throat> 여긴 아니네. 진영도 아니고 mastery도 아니고 회복 쪽도 보기 좀 그렇고, 일단 버티기 찍기도 그렇고 스태미너 mastery도 아니고 이걸 찍어야 되나? 전투 아니다, 맞다. 훈련, 지능개발. <clears throat> 지능개발도 그렇고 뭔가 찍고 싶은 건 많은데, 아, 브라하 공략법 원래 맞으면서 배우는 거예요. 저는 예 저는 꼼수로 뭐 이제 어, 고수분들 섭외해가지고 막 잡았었는데, 예. <laughs> 그게 아니면은 뭐 이제 예 연습 전투로 이런 거 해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아주 예전에 진짜 오거 그런 식으로 했었었고요. 연습으로 막 공부해가지고 뭐 험난하게 갔었죠. 험난하게. 험난하게 오거 가가지고 막 죽으면서 깼었는데, 그렇죠. 뭐 아무래도 처음 나왔을 때는 다, 뭐 다 몸, 뭐냐, 몸으로, 몸으로 배우는 수밖에 없죠. 지금 셀렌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그 이번에 나온 거 그 공허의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셀렌 나온 거 있잖아요. 셀렌. 셀렌도 그런 걸 알고 있었는데 이번에 많이들 죽고 하시지 않나요? 아닌가? 요즘은 이제 또 공략이 좋아져가지고 안 맞나? 아, 그래요? 아, 그냥, 아, 그냥 녹여버려요, 이제? 의미 없네? 그러니깐요. 예전에는 막 죽으면서 그 뒤에 있었는데 막 깃털 띄우고 막, 막 인장, 아, 인장 셔틀 유명했잖아요? 그니깐요. 아, 곱하면서 할 정도예요? 아, 예. 정말 쉬운가 보다, 예. <laughs> 곱하면서 할 정도라니 좀 뭔가 좀 비위생적인데 납득은 가네요. 어떤 말인지. 어떤 말인지 이해가 됩니다. 그것만으로도. 진짜 쉬워지긴 했구나, 게임이. 그렇고, 이제 이렇게 스토리를 빨리빨리빨리 넘어가서 빨리 이제 시즌 쓰리 넘어, 아, 시즌 투 넘어가야죠. 더 좋은 경험치를 주는데 안 해야 될 이유는 없으니까. 그리고 원정단도 일단 돌아주고, 원정단 돌고 이십 분, 백이십 분짜리 필요 없고, 이 정도? 이거면 되겠다. 이거 보내고 똑같네. 그럼 이, 이, 이거, 이거는 또, 아, 똑같네. 예. 이제 여관으로 다시 가서 인사하라고 하는데 덕분에 굉장히, 어우, 방금 제 귀가 위험했어요. 저거 참, 음, 끝나면 좋긴 한데, 예, 그러니까 그, 저, 그러죠. 에필로그. 에필로그가 볼만하긴 합니다. 일러스트 구경할 수도 있고 괜찮긴 한데, 예, 방송하기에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아, 맞다. 이제, 이제 이, 이쪽으로 온다 하더라고요. 원래 이게 그거였잖아요. 원래 이게 그 평행, 평행 차원 이런 거였는데 바꿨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회귀한다. 과거 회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배경 제가 참 좋아해요. 크, 멋지죠 진짜. 진짜 참 환상적인데. 얘 하나 됐고, 얘 아이단. 아이단도 됐고. 결론적으로 여기서 희생된 거는 카단 아닌가요? 카단? 카단만 희생돼가지고. 아, 그래요? 아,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설정에? 어, 그건 몰랐네. 니은, 이응 지으시면은 누, 누 그거죠. 누. 누, 누, 자, 예, 누, 자, 그분. 그렇게 되는구나, 이야기가. 음. 아, 그런 거는 시즌, 그러니까, 누아자 맞잖아요, 누아자. <laughs> 누아자, 누아자. 아, 누야자예요? 누야자? 누아자? 누야자? 예전에 마비노기 하면서 봤던 것 같은데. 그, 그러니까 발음을 모르겠어요. 아, 누아자 맞죠? 누아자. 이제 예전에 그 마비노기 할 때 그 누아자 로브? 이런 게 또 이제 나름 고급템 이래가지고 뭐 많이 구경했었거든요, 제가. 아, 여기서 나오는구나, 누아자가. 근데 이런 내용은 시즌쓰리 끝까지 가면 나오나요? 아, 언급만 돼요? 아, 일러스트는 없다. 아, 또 돈 아꼈네요, 개발진이. 돈을 좀 많이 저, 절약했네. 일러스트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일러스트까지 다 맞춰야 제맛인데 그거를 그런 식으로 해버렸네요. 누아자 땡땡땡가 너를 쓰러뜨릴 것이다. 음, 아, 그래요. 이, 아, 이제 나와요, 이제? 근데 그 마영전은 스토리 어디가 끝이란 얘기는 안 나왔죠? 지금 나온 게 이제 시즌 쓰리가 끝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시즌 쓰리 끝나가는 걸로 알고 있고, 그럼 이제 시즌 사 나오려나?
아, 마무리 단계예요 이제? 아, 아쉽다. 제가 마영전 참 좋아했는데 스토리 측면에서 특히 최종은 누아자다. 그건 가봐야 알 수 있겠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마영전 게임보다 스토리도 좋아합니다. 스토리, 그러니까 주로 게임 플레이보다 스토리를 더 좋아하는 플레이어라 제가. 그래서 이제 예, 여러가지 게임을 하면서 스토리는 다 보고 다 읽는 편이죠, 비교적. 그러고도 이제 조금 더 궁금하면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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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라위키라든지 뭐 나무위키 뭐 이, 그런데 검색해가지고 뭐 읽어보기도 하고요. 그렇게 이제 시즌 원이 끝났네요. 이제 회귀로 가겠죠. 이제 회귀. 이렇게 되면은 다시 T가 와있고, T라, T라, T라. 음, 음. <clears throat> 이렇게 됐고, 이게 원래 평양 차원이었죠? 평양 차원이었는데 오늘 거기에 대한 것도 있더라고요. 어찌되었든간 앨리스는 두 번 죽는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예, 굉장히 재밌는 인터뷰를 봤습니다. 두 번이나 나오는 뭐 재밌는 인터뷰. 꽤 볼만했죠 생각보다. 딱 이거는 팔 거는 이거? 이건 이거 정도는 팔 수 있겠다. 나이트호크 사이드. 이게 육만 이천 원 정도 하니까 육만 천 원 올리면 되겠다. 육만 원 정도에 육일공공공 이거 올려놓고, 또 팔만한 게 뭐가 있을까? 실브레이커 십만 원에 누가 올려놨는데 한 팔만 원 정도? 아니다, 팔만 원 너무 그렇고 구만 오천 원 정도 올려놓고, 다른 것들은 팔 게 없겠죠 아마? 이거는 팔 수 있으려나? 이 정도? 만 삼천 원에 올려놨으니까 이 정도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드림워커 스태프는 이것도 팔 수 있나? 좀 애매하네 값들이 다. 템프테이셔너 원피스가 왜 이렇게 비싸 근데? 아 맞다, 이거 수리가 안 됐구나. 예, 이게 수리가 좀 번거로워요 솔직히. 돈 많이 나가는 것도 많이 나가는 거긴 한데 일단 그걸 제껴놓고 보더라도 좀 여러가지로. 맞다, 그러고 보니까 그것도 까야지. 맞다 맞다 맞다, 또 까먹을 뻔했다. 이거 까야죠. 레벨업 축하 선물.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있으니까 까보고 있습니다 지금 열심히. 홈 브이아이피 일도 주고 칠십오 레벨 것도 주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뭐 없나? 어우야, 삼십 분간 올라가는 스크롤 괜히 깠다. 까지 말걸 이거. 인벤토리, 어, 어, 인벤토리 좀 어들리는데 또 망했네요. 안 그래도 인벤토리 없는데, 아, 이, 이, 이걸 이렇게 말아먹나? 근데 이건 돈 될 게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비싸게 팔죠 사람들이? 이건 돈 될 게 아닌데 어떻게 봐도. 사만 원, 삼만 원. 템프테이셔너가 원래 이렇게 비쌌나? 삼만 오천 원. 가지고 있는 게 육 강짜리니까 삼만 오천 원 보고 삼만 사천 원 정도. 지금 물건 열세 개째 올렸으니까 이걸, 이거는 이것도 팔 수 있나? 드림워커 스태프 만 사천 원, 이만 원 그냥 올려놓고, 이거 스크롤 세 개는 그냥 갈아버리고, 프로스트 피크 이게 만 원에 사람들이 팔고 있으니까 만 원에 이렇게. 음, 제가 뭐, 제가 뭘 하는 건지 지금 좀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냥 하고는 있는데 어쨌든간 이렇게 됐고, 또 이제 이거는 뭐 이렇게 비싸게 팔리면 좋겠는데 이거 그냥 다 거품 깔게 뻔할, 뻔할 뻔짜라서 이게 의미가 있는 건가 싶긴 하네요. 어? 그 와중에 뭐 하나 팔렸나? 아, 이거 팔렸구나. 뭔가가 하나가 팔렸네요. 또 어찌되었든간 레벨업도 했고 이제 여기까지 왔으니까 당연히 이거 안 할 수 없죠. 이제 이제 구 채널 가서 잠깐 좀 온천 좀 즐기겠습니다. 온천 좀 잠깐 즐기면서 어, 음, 템 정리 좀 해야 되는데, 아, 템 정리할 때가 애매하네 너무. 정령석은 아닌 것 같고 여기도 너무 꽉 차있고. 아, 방법 없나 어떡해? 이렇게 인벤토리 터지는 거 구경하다 끝날 것 같아요. 지금 예감이 딱. <laughs> 인벤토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템이, 와 진짜 너무 많다 인간적으로. 최대 내구도 증가 포션? 이런 것도 있네. 별걸 진짜 별게 다 있네요. 이런 것도 가지고 있고, 이거는 지금 의미 없으니까 이쪽으로 옮겨놓고, 이것도 삼백 캡슐 미리 까놓고, 이것도 미리 빼놓고, 템 정리할 게 이렇게 많네 생각보다. 그리고 퍼펙트 언트레인도 이쪽에다가 봉인해놓고, 여신의 가오는 어차피 가지고 있어봐도 되고, 인벤토리 확장은 당연히 킵해놔야죠. 어차피 이거 일단 본캐 정해지기 전까지는 인벤토리 확장 이런 건 안 할 생각이에요. 물론 본캐 정해지면은 음, 템 정리 싹 해놓고 최대한 가볍게 다, 가, 뭐냐, 가볍게 다녀야죠, 본캐는. 근데 일단 그게 아니고서는 뭐, 어, 그 사이에 끝났네. 그 사이에 돼 있었네요. 그리고 길드 채널이 칠칠이었으니까 미리 채널도 이동해놓고, 역시 사람들이 있, 있는 거 확인하고 빨리 가서 예, 퀘스트 받아야죠. 설마 지금 저한테 인사한 건가? <laughs> 뭐? 아닐 거라 믿고 그냥 넘어가죠. 아닐 거라 믿고. 그러니까 스토리를 어떻게 봐야 되더라? 이게 그냥 가면 됐, 됐던가? 스토리가 퀘스트가 전체로 봐야 되는데, 아, 아 저는 그냥 가면 되나봐요. 생각해보니까 원래 여기서 받는 거잖아요. 여기서 퀘스트 받고 가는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저는 이게 옛날 캐릭이다 보니까 예, 그냥 이런 식으로 바로 이동하면 되겠네요. 예전에 그 평행차원 할 때 해놨던 캐릭이라 시즌 일 다 깨기도 전에 시즌 이가 이미 있었습니다. 그래도 뭐 순서대로 깨려고 일부 시즌 일부터 먼저 깼는데 뭐 속도 안 봤으면 이게 더 빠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좀 해요. 솔직히. 시끄럽고 빨리빨리 넘어가고. 어디 보자. 음, 음, 여기도 또 싸우고 있죠. 이렇게 트리스탄, 아히르, 밀레드 등등등. 에실트도 있네. 에실트 됐고, 예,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 이제 마을 한 바퀴 돌아야죠. 마을 한 바퀴 삥 돌면은 뭐 줄 것도 줄 테니까 뭐 알아, 어, 뭐 어려운이 주겠죠, 뭐 다. 유물상자가 자꾸 쌓이고 있긴 한데 그거 중요한 게 아니고 어차피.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예, 여기구나, 여관. 에이레인가 나오죠, 여기서. 밀레드, 에이레. 맞죠? 에이레. 제 바탕화면이기도 합니다. 바탕화면 그 이제 공식 홈페이지에 어떤 분이 올려준 게 있더라고요. 아, 에이랭이에요? 아, 예. 좀 나이가 좀 이, 이, 있으신가 봐요. 예, 그, 그 이제 과장님 개그를 그렇게 자연스럽게 하시는 거 보니까 에이, 에이랭이라니 좀, 아, 음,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예, 음, 에이랭, 에이랭이라, 에이랭. 어, 이제 생각지도 못했던, 예, 그래요? 그럼 제가 마영전에 관심이 덜했나 보네요. 저, 저 이거 처음 들어봤어요 지금. A랭이라니 A랭. 근데 몰랐지? 그때도, 그때도 나름 이거 시즌투 열심히 돌았었는데, 이, 물론 이 캐릭은 아니었지만. 삼천팔백 개 중요한 게 아니고 바로 질주. 여기서도 그러고 보니까 조금 그러네요. 보스 잡는 건 빠를 텐데 잡몹들 잡는 건 좀 귀찮을 것 같다. 어째 느낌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해서 이거 모아놓고 이렇게 달려가죠. 음, 아, 그리고 백제 반지가 나오나 보네요. 얘네는 평타가 답이다. 맞네. 네 방, 네 방, 다섯 방. 이게 최고네, 진짜. 얘. 평타가 최고네요, 진짜. 네, 다섯. 평타로 때리면은 그냥, 와, 이것도 일단 유도니까 괜찮네. 그렇죠. 이게 뿅뿅뿅 이건데 정말 편한데요, 이게? 그러니까 보는 맛은 없는데 플레이하는 편의성은 이게, 이게